그리고 아 진영이 이 대기실에서는 참 잘했거든요.
왜? 대기실에서는 잘했는데
이 일 등 세리머니 이 공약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하면서 되게 잘했는데 그러나 이 올라가더니
but 그러나
마치 이제 전국의 옛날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빠바빠빠빠빠
지민 하고 빠바빠 지민 이거 다 하고 다, 다 같이 네. 삼, 사 우리 쓰던 배열로 보고 싶다.
네, 어.
이렇게 말하니까 너 보고 싶다. 다음 다음 가사가 뭐냐?
자, 아무 팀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의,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약속한 시간.
시간 시간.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여기 센터 서서 해줘요.
안 돼.
우리가 그거 그거 하고 따라갈게요.
아니야 형.
진짜로.
삼, 사 그 맨 왼쪽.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왼쪽 거기가 돼.
안 돼, 안 돼, 서야 돼, 서야 돼.
아니 센터 니네들이 쓰는 애들이 서야지.
아니에요, 형이 서야 돼요.
야 보고 싶. 잘 봐. 맨 앞에 것만 일단 맞춰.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싶. 뭐, 뭐, 더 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니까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약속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어떻게 어떻게 리듬이 이렇게 탈 수가 있지? 보통은 이렇게 타는데 보통 이렇게 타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타는 거야? 이렇게 타고 있다 이렇게.
왜?
보통은 약속한 시간 이렇게 타는데 시간 이게
왜?
야, 왜 남, 남과 다른 남과 다른 그루브를 가졌어.
그래. 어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신박한 안무도 짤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그다음 다, 뭐 그다음 verse는 알아서 어.
신박해요, 진짜.
아 이게 내가 볼 때 이거 혼자 진짜 웃길 것 같은데.
아니 왜? 형.
우린 뒤에서 노래 부르고 있을게요.
쉬워요.
형이 중간에서 춤을 춰주세요.
형이 그냥 형이 그때 그때 나온 대로.
우리 우리가 이렇게 딱 둘러싸 둘러싸고 이렇게 뭐 다 같이 그 파트 노래
그래. 그렇게 해서 형한테 one shot.
야 그건 다 같이 해줘 사비. 자 추운 겨울 추운 겨울 뭐냐?
추운
겨울 끝을 지나 다시 봄날이 올 때까지 꽃이 올 때까지 그곳에 좀 더 머물러줘 머물러줘.
아 이게 웃긴데 근데 앞에 뒤쪽 부분이라.
아 그러니까 내 말이.
알지? 야 다 알지? 춤 배웠지?
네. 이거 빨리 리더를 해줘요. 리드를 딱 이렇게 어.
야 앞부분 맞춰라 앞부분.
오.
네. 야 앞부분 맞춰라 앞부분.
네 팀장님.
내가 오늘 즉석에서 짠 거니까. <laughs> 저 슈가가 이거 보고 경주만이.
진영이 짠 안무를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네. 진영.
보고 싶다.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너무 애석한 시간. 나는 우리가 밉다. 이제 얼굴 한번 보는 것조차 힘들어지니까.